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경기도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에 위치한 공장 매매 정보입니다. 최적의 교통망과 깔끔한 건물 상태를 갖춘 매물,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이 매물은 대지 961제곱미터, 약 291평 규모의 연면적 396제곱미터, 약 120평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매매가는 7억 2천만 원, 평당 약 248만 원에 책정되어 있습니다. 지상 1층 건물로 즉시 입주 가능하며 주차는 약 7대까지 확보되어 있습니다. 입지 조건은 뛰어납니다. 고속도로 소흘 IC까지 약 3분 거리, 부인터 사거리와 43번 국도 인접으로 차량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물류 이동과 출퇴근 모두 효율적인 위치를 자랑합니다. 드론으로 보시는 것처럼 건물 전경이 넓고 단정하게 자리하고 있습니다. 주변 도로와의 연결성, 그리고 교통망의 편리함이 한눈에 들어오실 겁니다. 깔끔한 건물 상태, 넉넉한 대지, 그리고 최적의 입지까지 포천시 소흘읍 이동교리의 이 공장 매물, 지금 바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